여러분, 요즘 SKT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한 보상으로 USIM 무료 교체 소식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소식과 함께 직접 예약한 경험 그리고 느낀 아쉬운 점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리해보면 최근 에스케이티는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겪었습니다. 이에 따른 보상 차원에서 USIM 무상 교체를 진행하는 건데요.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교체 지원을 시작했는데 일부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아침부터 오픈런이 벌어질 정도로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특히 오래된 USIM을 쓰던 분들이나 걱정이 됐던 분들은 빠르게 교체하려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소식을 듣고 바로 T월드 홈페이지에 접속했습니다. 예약 방법은 간단했어요. T월드 홈페이지 접속, USIM 교체 메뉴 클릭, 근처 SKT 매장 선택, 예약 완료. 예약해두면 선택한 매장에 USIM 입고가 되면 문자로 알림을 준다고 합니다. 즉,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문자 받고 나서 방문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솔직히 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이라는 건 엄연히 에스케이티의 실수입니다. 그런데 그걸 보상하는 과정에서 왜 고객이 직접 매장까지 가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차라리 고객 주소로 우편 발송, 원하는 사람만 신청해서 받게, 이렇게 했다면 훨씬 간편하고 편했을 텐데 말이죠. 특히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나 매장 방문이 어려운 고객들도 있는데 그런 배려는 이번에 좀 아쉬웠습니다. 그럼 예약하면 언제쯤 교체가 가능할까요? 현재는 매장마다 상황이 다릅니다. 오픈런이 있는 곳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지만 대부분 십이 주 내에는 입고 알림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입고 알림을 받으면 매장에 방문해서 교체를 완료하면 됩니다. 괜히 미리 가서 헛걸음하는 일은 없도록 꼭 문자 받고 가세요. 정리해볼게요. SKT 개인정보 유출 사고 보상으로 USIM 무료 교체 진행. T월드 홈페이지에서 예약 후 입고 알림 문자 받고 방문. 십이 주 내 교체 가능 예상. 다만 고객이 직접 매장 방문해야 하는 방식은 아쉬운 점. 이왕 하는 거 고객 편의도 조금 더 챙겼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오래된 USIM 쓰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새 걸로 바꾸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도 교체 완료하면 다시 후기로 찾아올게요.